Vital Signs. 어, vit. 자, 이런 게 있네요. 자, 브이 아이 티. 그러면 뭐가 생각나요? Vita 그러면 vitamin. 자, 비타민이죠. 자, 근데 vitamin, 왜 vitamin 그랬을까요? 자, 이 vitamin이라는 그 앞에 있는 vita, 이 뜻은 어, 생명입니다. 생명, life. 자, 이런 게 되겠어요. 자, 그러니까 vitamin은 어, 뭐냐면 우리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어떤 그 화학 물질, 자, 이런 것을 이제 vitamin, 그러니까 vitamin A, vitamin 비투, 뭐 어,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vitamin을 어, 이제 가르죠. 자, 그래서 이제 이 vital sign, 그러면 아, 요 sign은 어떤 표시를 말하죠. 다시 말해서 그 어떤 보여주는 끼를 말합니다. 자, 그러니까 우리가 vital signs 그러면 뭐겠어요? 아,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은 자, 이 사람이 살았나 죽었나, 자, 이거를 체크하려면은 요 그 몸에서 이 body에서 이 보여주는 어떤 사인이 있죠. 그 표시해 주는 그걸 말합니다. 자, 그러니까 그거는 뭐겠어요? Vital signs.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 우리가 가잖아요. 병원에 가면 제일 먼저 체크하는 게 몇 개 있습니다. 왜 아프다고 그러니까 아, 이 사람이 죽을 것인가 살 것인가 아니면 얼마나 아픈가 뭐 이런 걸 갖다가 하기 위해서 이제 체크하는 것이 있습니다. 자, 자, 제일 먼저 체크하는 거 있죠. 막 아프다고 그러면은 자, 이제 엄살인가 아닌가, 다른 거는 적당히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아, 그렇지만 이제, 이제 예를 들어서 자, bp, 자, 이것입니다. Blood pressure. 자, 이것이죠. Blood pressure가 어, 이제 피에, 피의 그 압력을 말하죠. 그 혈압. 자, 이렇게 말합니다. 자, 혈압 체크를 꼭 해요. 자, 그래서 이제 혈압은 보통 뭐 백이십에 뭐 팔십이다. 이것도 너무 복잡하게 설명하면 또 골치 아프니까. 자, 그리고 이건 blood pressure. 자, 이렇게 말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대략 그렇다는 거죠. 이 숫자도 있고 괜히 외웠다가 큰일 납니다. 자, 이거 넘어도 되고, 이제 저기도 되고, 이건 의사에 의해서 이제 정해, 정해지는 거니까 그거 함부로다가 이렇게 했다간 큰일 나요. 자, 그 다음에 체크하는 게 뭐 있죠? 그죠? Body temperature. 자, 그래서 이게 body temperature가 있습니다. 자, temperature. 자, 이렇게입니다. 그 온도를 말해요. 그 온도, 그 body temperature는 한국에서는 뭐 삼십육 점 오 도네 뭐 이런 것저겠지만 여기서는 이제 지금 이제 그 미국의 거 말합니다. 구십팔 점 육 degree Fahrenheit. 자, 이렇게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건 어, 화씨로다가 팔십, 구십팔 점 육 도. 자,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한 게 뭐 있어요? 잘 생각해 보세요. 병원에 갔을 때 체크하는 거. 자, 그래서 어, 그 pulse를 잽니다. 자, pulse. 자, P U L S E. 자, 이게 이제 맥박이죠. 맥박. 맥박은 보통 얼마라 그래요? 자, 이렇게 이렇게 체크해 보면 보통, 어, 뭐 칠십이 정도가, 어, 되면 괜찮다고 그러죠. 그러니까 그 일 분에 그러니까 칠십이. 그래서 어떤 그 간호원들은 이렇게 체크할 때 의사나 간호원들은 이걸 갖다가 이렇게 삼십 초만 재, 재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한, 어, 삼십육 회. 자, 이 정도가 이제, 어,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니까 그건 반을 가르면 되는 거니까 별거 아니죠. 어, 또 하나가 체크하는 게 있는데, 이 pulse 체크하죠. 맥박을 이렇게 그 손목을 이렇게 잡고 그때 그 이렇게 보통 삼십 초를 요걸 재고 간호원들이 약을 가지고 또 나머지 삼십 초를 갖다가 슬쩍 이걸 체크하는 척하고 뭘 체크하냐면 breathing을 체크합니다. 자, breathing. 자, 그래서 이제 이 breathing은 왜 그럴 때 하느냐면은 이 병이 났을 때 그 꾀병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숨은 자기가 조정을 할 수가 있죠. 아픈 척하고 <laughs> 이렇게 합니다. 자, 그러니까 그걸 갖다 모르게 슬쩍 이렇게, 어, 그 pulse를 체크하는 척하고서는 이제 그 셉니다. 그러니까 삼십 초, 삼십 초를 따로따로 이렇게 세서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breathing은 한 열여덟 번 정도, 자, 이 정도가 이제 정상이라고 그러는데 그건 이제 조금 넘어도 되고 조금 아래도 좋고, 자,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. 자, 또 병원에 가서 그 해야 될 상식적인 게 많은데, 자, 그거는 또 다음에 또 더 하고, 일단, 아, 이제 이 정도로 Vital Signs 중요한 것만 했습니다. 여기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, 만약에 talking 같은 거, 자, 말하는 겁니다. 말하는 거 같은 것도 이제 슬쩍 그 뭐 how are you 이러면서 이제 그 물어보면서 그 말하는 상태 같은 걸 이제 보면서 체크를 하죠.